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는 구장복 특공대 MC 여동찬
김미정입니다. 동찬쌤, 다음 주 화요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
글쎄요. 미정쌤 무슨 날이죠?
다음 주는 바로 민족 대명절인 추석입니다. 저희가 추석을 맞아서 가족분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촬영해 볼 건데요.
자, 지금부터 같이 가보실까요?
하나, 둘, 셋, 뿅!
뿅! 자, 영상편지 전달을 위해 복지관 안쪽으로 이동해봤는데요.
자, 영상편지 주인공들을 만나러 함께 가보실까요?
아들아, 코로나인데 뭘 온다고 그러냐. 엄마는 괜찮으니까 네 건강 잘 챙기고 있어라. 근데 아들아, 요새 너무 기운도 없고 쑤시는 데도 많다. 몸보신 좀 해야 될 것 같아. 네 볼일 보고 다른 거는 와도 돼. 그거 말 안 해도 알지? 아들아, 엄마 기대하고 있을게. 사랑해.
엄마, 아빠 초콜릿 케이크 사주세요. 그리고 이번 명절을 저랑 많이 놀아주세요.
용호야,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시골 못 가게 너 아버님 제사나 잘 지내라. 성은아, 너 공부하던 거 잘해라. 사랑한다. <laughs>
유리야, 벌써 미국 간 지 2년이 다 돼가네. 근데 명절 때 되면 또 더 많이 보고 싶고 생각이 더 많이 나. 그래도 항상 마음속에는 사랑하는 마음 갖고 있으니까 우리 건강하게 만날 때까지 잘 지내자. 사랑해.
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세요. 사랑합니다.
몸은 멀지만
마음은 가까이. 풍성하고 풍성하고
즐거운
즐거운 추석 보내세요.